시속 30km 이하로 서행을 해야만 하는 생활도로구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보행자의 사고 예방을 위한 건데요. 우리나라는 물론 주요 선진국에서 시행되고 있지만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이 제도에 대해 모르고 있습니다. 김재건 국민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처음 들어보는 얘기고요. 노인 보호구역이나 스쿨존을 알겠는데.
몰라요. 나는 30년 돼도 난 그거 처음 들어보는 거예요.
언론에 보도되는 거하고 교통신문 거기에도 그런 게 안 나옵니다.
아니, 모르겠는데 생활 도로구역이 어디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대다수 운전자들이 모른다고 답하는 생활도로 구역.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시속 30km 이하로 서행해야만 하는 도로를 의미합니다. 주택가와 아파트 단지 등의 이면도로를 주로 생활도로구역으로 지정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이나 노인과 장애인 보호구역과는 또 다른 곳입니다.
이곳이 바로 생활도로구역으로서 보행자의 교통안전이 필요로 하는 구역을 의미합니다.
1982년 독일에서 템포 30으로 시작됐습니다. 우리나라도 2009년 시범 운영에 이어 2010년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시속 30km 이하의 서행 운전이 잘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측정기를 이용해서 이곳을 달리는 차량들의 속도를 재보겠습니다. 시속 40km 또는 50km 이상, 속도 제한 표지판이 무색합니다. 과속 단속 카메라도 보이질 않습니다.
여기 골목에 차들이 좀 천천히 달렸으면 좋겠는데 좀 빨리 달려서 좀 여기 저희들이 위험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옆 좁은 2차선 이 생활도로에도 불법 주차한 차량들이 한 차선 전부를 차지해 지나는 차들이 불가피하게 중앙선을 넘고 있습니다. 차량 사이로 어린이가 불쑥 나올 경우엔 사고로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 다른 생활도로구역입니다. 이곳은 불법 주차 차량들 때문에 주민들의 민원이 끊이질 않는 곳입니다. 주민 한 분을 만나보겠습니다. 지금 이 불법 주차 차량들 때문에 생활하시는데 불편이 상당히 많으시죠?
예, 불편함이 조금 많아요. 좁은 도로에 차를 세우면 안 되는데 저렇게 무작정 세워놓으니 사고 위험도가 높고 다니는데 아주 불편합니다.
이면도로에서의 보행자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연평균 4천여 명으로서 전체 보행자 교통사고 사망자 수 6천여 명의 66%에 해당합니다.
생활도로구역은 이면도로 전구간으로 확대 지정할 필요가 있겠고요. 차량 가속을 예방하기 위해서 가속 방지턱과 같은 안전시설을 설치해서 전체적인 사고 감소를 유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보행자 교통사고가 많은 우리나라. 이름뿐인 생활도로 구역을 개선하려는 노력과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국민리포트 김재건입니다.